예, 안녕하세요. 경건한마음입니다. 지금 내소사 왔습니다. 내소사. 예, 부처님 오신 날 준비가 돼 있네요. 내소사 여기로 이제 쭉 뒷길로 해서 쭉 올라가면 되는데요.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쭉 올라갑시다.
어, 이거 그거다.
여시지? 여시다. 이거 먹어볼래?
응.
여기다 먹어보자. 여시 입에 <laughs> 왜 달라붙어?
달라.
자, 큰 길로 가자. 이제 차가 안 오니까 큰 길로 가자.
이빨에 안 달라붙는댔는데.
<laughs> 아, 저 아저씨 사기쳤어. 이에 안 붙는 여시에요 그랬는데 한 절반이 붙었는데? 수박씨 어떻게 먹냐고? 수박씨는 발라 먹어야지. 씨 발라 먹어야지. <laughs> 어, 아, 재미없다.
수박씨는 그냥 씹어 먹으면 된다.
죄송합니다. <laughs> 엄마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.
뭐, 엄마? 엄마한테 혼날라고, 어?
저걸로 맞질 않겠지? <laughs> 어, 좋다. 완전, 완전 그늘이다, 그늘. 밖에 햇빛이 많은데 바닥에 햇빛이 거의 없을 정도로 그늘이 많습니다. 자, 위를 보시면은 이렇게 나무가 있어가지고 그늘. 어, 이제 그 단양의 구인사 가보면은 굉장히 경사가 가파릅니다. 미칠 것 같아요, 올라가다 보면. 근데 여기, 어, 여기는 생각보다 매표하고 얼마 안 걸리면은 요 사찰에 도착합니다.
정상까지 못 갔다.
자, 저 앞쪽에 사찰 보이죠?
생각보다 빨리 왔어.
어, 생각보다 엄청 빠른 것 같아. 와,
절도 역시 먹고 살긴 살아야 돼.
어, 나무 굉장히 큰데?
어.
이게 뭐야, 이거 뭐
천년공주 나무 이런 건가?
기념수인가? 가보자. 여기는, 아, 이쪽은 기념품 파는 것 같네요.
준호기를.
아, 자, 가보자.
머리가 볼만해 지금. 그지 엉망이야 지금.
어?
원래 많이 흘려. 어, 많이 흘려. 아까 저 가서 얼마나 흘렸는데. 얼마나 흘려. 그 머리가 다
거북이가 딱 처음에 담배 피는 줄 알았다, 야. 그래?
보수. 보수대 보수. 그 나무는 느티나무.
이제 천년 묵은 나무.
응. 와, 진짜네. 천년.
어, 저 동전.
둘. 아, 동전을 올리는 무가. 아, 우와. 대박. 아우, 허리야. <laughs> 야, 이 둘레 엄청나다, 그지? 응.
저 구멍 사이에 뭐가 있을 것만 같은.
구멍?
벌레, 벌레, 벌레.
어, 어. 여기는 저 부처님 오신 날 대배서 이제 사월 초팔일 날. 자, 올라갑시다. 연등 달았네? 와. 이렇게 그거 기와에다가 이렇게 이름 싹 적는 거야. 어?
맞짱 삼겹.
<laughs> 야, 대단합니다. 우리 딸은 여기서 기와장을 보고 기와장 삼겹살을 생각해내다니 대단하십니다. 저쪽으로 가보자.
아하.
가자, 가자, 지민아. 메인으로 가볼래? 오른, 이쪽으로 올라가볼래? 아니면 메인으로 갔다가 가보자. 저 중앙으로.
내 올라가 볼래?
여기 못 올라가게 돼 있는 것 같은데? 여기 봐봐, 봐봐. 그거 안 올라가도 되잖아. 안, 안 올라, 못 들어가게 해놨잖아.
어, 그렇네.
아, 위에도 막아놨구나. 어,
동현아, 이리 와, 아빠 손잡아.
가자. 어. 탑이다. 내소사 삼 층 석탑.
그래서 오래 남아있는 거.
내소사 삼 층 석탑. 대웅전이야? 우와. 자, 옆으로. 뒤쪽으로도 뭔가 있는 것 같아. 뒤쪽으로. 어? 야, 이게
돌덩이.
돌탑? 돌탑이 왜 부서졌지?
누가 뺐나? 우리가 복구해주자.
오늘 안에 집에 가기 싫구나. <laughs> 지민아.
하나, 하나.
아, 그래. 다음에 왔을 때 또 복구해줘. 자, 여기로 쭉 올라가면은, 어,
나, 나한테 아빠는.
생각보다 예, 빨리 올라와서 괜찮은 것 같아요. 다른 사찰은 좀 많이 걸어야 되거나, 응? 그 중에 제일은 단양 구인사인데, 어, 내소사는 뭐 생각보다 빠르게 올라오고 한, 한 오 분, 십 분 걸었나? 지민아? 어, 한 그 정도 걸으면은 사찰 있는데 이제 도착을 하니까 뭐 부담 없이 이제 어르신들하고 같이 와도 좋은 사찰 같아요. 뭐 물론 저는 가끔씩 그 지역에 가면은 이름난 사찰을 한 번씩 둘러보곤 한답니다. 어, 이게 뭐 여행 사찰 잘 꾸며놨잖아요. 그래서 어느 지역에 가보면은 좀 이렇게 좋은 풍경 이런 거는 사찰 쪽에 좀 많이 꾸며져 있더라고요. 예. 그 뭐 여행 오신다면은 충분히 즐겨도 되는 그런 풍경이겠죠.